대물왕 지증왕의 거시기 비밀. 지증왕의 거시기가 사십오 센티미터라는 기록이 있는데 사람이 그렇게 클 수는 없다. 하지만 이름부터 지대로였으니 척도를 달리하면 삼십 센티미터 안팎으로 짐작할 듯. 사실 이런 이야기가 퍼진 이유는 역사적 관점에서 봐야 한다. 지증왕은 어린 시절 유럽에 살았던 아틸라 세력이었다. 지증왕의 아버지는 아틸라의 경호 세력이었던 모씨였으며 로만 글라스와 황금보검을 가지고 아틸라 사절단 대표로 신라로 왔던 인물이었다. 아틸라가 사백오십삼 년 사망하자 아틸라 세력은 뿔뿔이 동서남북으로 헤어졌는데 이때 아틸라의 일파였던 모씨 세력은 신분을 김씨로 바꾸고 신라로 들어왔다. 세력을 키우고 정당성을 얻기 위해 아틸라의 가문이었던 박불씨 가문과 결혼해야 되는데 주변에는 견제 세력이 많았다. 여기에 지증왕은 거시기라는 묘수를 통해 거시기가 맞는 박불씨 가문 연제 부인과 결혼했으며 후일 지증왕은 자신의 성씨가 모씨임을 아들 법흥왕에게 알렸고 법흥왕은 울진봉평신라비를 통해 후손들에게 모씨임을 잊지 말라고 당부한다.